네, 안녕하세요. 파이널판타지 크리에이터 홍타몽입니다. 오늘 이제 17시 이후로 이제 픽업 소환이 가능해지는 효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효우라는 캐릭터는 역할군으로는 물리공격형이고 기간 한정은 없는 캐릭터여서 언제든지 뽑으실 수 있는데 현재 오늘부터 2주 동안 픽업 소환 확률이 대폭 상승하니까 지금 많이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종은 인간형이고 도감번호는 1038, 39, 40으로 해서 5성부터 시작해서 7성까지 현재 풀려 있습니다. 트러스트 마스터 아이템으로는 이제 효우의 옷이라고 해서 공격력 28에 방어력 42, 그 다음에 대검의 비법이라는 어빌리티가 추가 효과가 붙어 있습니다. 대검의 비법은 이제 대검을 장착하게 되면 공격력이 30% 상승하게 되는 어빌리티인데요. 일단 기본 옷 스탯으로도 상당히 좋은데 거기다 대검의 비법이 붙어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슈퍼트마는 이제 알테마 웨폰이라고 해서 이제 알테마 블로우, 그 다음에 이제 알테마가 앞에 붙게 되는데, 그래서 상당히 멋있는 웨폰이고 능력치가 뭐 추가 효과는 없지만 공격력이 180으로 상당히 높습니다. 양손 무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공격력이 180이나 돼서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능력치로는 공격형, 물리공격형 유닛답지 않게 피가 4700으로 거의 꽤 높은 약간 탱커, 준 탱커와 같이 HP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MP가 211, 그 다음에 공격력이 203, 방어력이 180, 그 다음에 정신력이 170으로 준수한 스탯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택 히트수는 3히트로서 3히트고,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투포량은 이제 물리공격형 딜러답게 공격력이 65, 나머지가 40, 그 다음에 HP가 540, MP가 90입니다. 속성 저항력이랑 상태 이상 저항력은 없는 친구고요. 특이하게. 그 다음에 껴줄 수 있는 무기로는 단검, 검, 대검, 망치창, 철퇴무기, 그 다음에 너클을 껴줄 수 있고, 방어구로는 작은 방패, 큰 방패, 그 다음에 모자, 헬멧, 옷, 견갑옷, 중갑옷을 껴줄 수 있습니다. 스킬 구성으로는 이제 액티브를 보게 되시면 이연참이라고 해서 이제 영원한 어둠의 베리어스가 가지고 있는 스킬과 비슷한 스킬인데, 기본 공격 이제 3히트니까 3히트로 해서 두 번의 공격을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모라의 경지는 이제 3턴 동안 공격력 100% 증가 효과를 자기 자신에게 부여하는 건데, 요게 이제 뒤에 가면은 특성에서 조건부이긴 하지만 이게 전투 시작에서 쓰이게 됩니다. 후에 알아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플레임 블레이드, 올란두 캐릭터의 섬광폭렬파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플레임 블레이드를 쓰실 경우에 올란두랑 같이 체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한 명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 3.5배율을 입히고 불속성에 대해서 60% debuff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택 히트수는 7히트고 그 다음에 소비 MP는 35네요. 그 다음에 볼트 블레이드는 플레임 블레이드와 마찬가지로 물리 배율 개수와 그 다음에 속성 저항력 깎는 퍼센테이지가 똑같은데, 다만 이제 속성이 볼트이다 보니까 번개 속성 저항력을 60% 깎게 됩니다. 요것도 위에 마찬가지로 올란두의 섬광폭렬파랑 체인이 친화적입니다. 소비 히트랑, 아니 소비 MP랑 그 다음에 히트수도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명절검, 한 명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 2.1배율을 입히거나 아니면은 50% 확률 즉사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명의 반역자, 모든 적에게 1.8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모든 적에게 걸려있는 상태 이상 효과, 상태 효과에 대해서 debuff나 buff를 다 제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buff 효과를 제거하는 쪽으로 쓰이겠죠. 근데 이제 물음표를 보게 되시면 Fixed Attack with Physical Damage라고 되는데 고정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1.8배율의 고정 물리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높은 데미지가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히트 드라이브는 이제 방어함 스킬인데 3턴 동안 사용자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30% 감소 효과를 부여하고 방어력과 정신력을 100% 높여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3턴 동안. 그 다음에 Ruthless Blade는 이제 따로 한글판으로 번역을 안 한 게 한글판으로도 보면은 번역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 있는 그대로만 돼 있어서 스킬명이, 그래서 그냥 따로 해보진 않았습니다. 이제 스킬 설명을 보면 한 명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 2배율을 입히고 모든 적에게 1.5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명의 적과 모든 적에게 입히는 히트수가 6히트로 동일하고, 요거는 양파 검사 스킬인 양파 슬라이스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세 가다듬기, 요거는 이제 치료 스킬인데 효우한테 걸려있는 stat debuff 효과를 치유해주고 다음 1턴 동안 T 블레이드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T 블레이드를 알아보기 전에 W 블레이드를 알아보면, W 블레이드는 이제 blade 스킬이나 아니면 알려지지 않은 trait를, 요거는 이제 무시하시고 그냥 블레이드류 스킬을 1턴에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 T 블레이드는 이제 twice blade라고 해서 triple blade라고 해서 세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턴에 블레이드류 스킬을 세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 슬레이브는 한 명의 적에게 물리 데미지 0.5배로 입히고 모든 적에게 방어력 50%를 무시한 1.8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Ruthless Blade랑 다르게 66 히트수가 아니라 6 모든 한 명의 적에게만 6히트고, 그 다음에 모든 적에게 입히는 피해는 히트수가 1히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올란두의 섬광폭렬파랑 친화적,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팬텀, 이제 7성 때 배우는 액티브 스킬인데 5턴의 쿨 타임이 있고 5턴째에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 명의 적에게 방어력 50%를 무시한 2.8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모든 적에게 방어력 50%를 무시한 2.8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리고 모든 적에게 3턴 동안 불속성, 번개속성 100% 감소 효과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다음에 요것도 블레이드 슬레이버와 마찬가지로 한 명의 적에게 입히는 히트수가 6히트고, 그 다음에 모든 적에게 입히는 히트수는 1히트로 동일하고요. 근데 대신에 요것도 올란도의 섬광폭렬파랑 체인이 어울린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무의 경지, 요거는 5턴의 쿨 타임이 있고 1턴째에 사용 가능한 스킬인데 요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다음 2턴 동안 T 블레이드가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2턴 동안. 그리고 사용자에게 3턴 동안 공격력 200% 증가 효과를 부여해주고 HP 100% 회복 효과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모으기 스킬에 약간 좀 상위 호환인 것 같은데, 네. 공격력 증가에 HP 회복, 풀 회복에 거기다가 다음 2턴 동안 3번 T-블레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성으로는 HP가 30% 증가하게 되고 수수께끼의 검사라고 해서 HP와 MP가 20% 증가, 그 다음에 매 턴마다 MP 5%가 회복이 되고 공격력 30% 증가, 그 다음에 대검의 비법이 기본적으로 있는 친구입니다. 근데 만약에 효우의 옷을 끼게 되면 이렇게 대검의 비법이 또 장착이 되니까 공격력 버프가 상당히 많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비정한 검, 요거는 이제 효우의 옷을 꼈을 때 장착이 되는 조건부 스킬인데, 어빌리티인데, 한손 무기를 장착했을 때 장비의 공격력이 100% 상승하게 되고, 그 다음에 위와 동일하게 한손 무기를 장착했을 때 한쪽 손에만 정확도가 25% 상승하게 되고, 물리 데미지나 아니면 마법 데미지를 받았을 때 30% 확률로 비정한 검을 발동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1턴에 최대 한 번이네요.
비정한 검을 보게 되면 네, Triple Blade를 다음 1턴 동안, 그러니까 이제 맞고 상대방이 공격을 하고 이제 우리 턴이 돌아오면 그 턴 동안 T-Blade를 한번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사성투사, 이제 효우가 오더즈의 사성투사인데 Ruthless Blade를 0.5배를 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전투의 시작이 되면 모라의 경지를 자동적으로 발동한다고 합니다. 모라의 경지가 아까 그 active가 있었었는데 요게 이제 7성을 찍게 되면 네, 전투 시작할 때 발동이 돼서 네, 모라의 경지가 이제 사용자에게 3턴 동안 공격력 100% 증가 효과를 부여주는 셀프 이제 brave skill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정신력이 20% 증가하게 되고 비할 데 없는 검제 Servant of the Blade를 0.5배 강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대검을 장착했을 때 공격력이 30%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Servant of the Blade가 아마 Blade Slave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Blade Slave를 강화시켜준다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Limit Burst로는 극한의 광휘라는 스킬인데 7성 기준으로 했을 때 베이스로 봤을 때 모든 적에게 16.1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어떻게 히트수가 무려 30이라서 티더나 아니면은 클라우드, 클라우드는 솔직히 좀 모르겠고 티더나 아니면은 이제 어택 히트수가 많은 Limit Burst를 보유한 친구들이랑 같이 체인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효우 그 유닛 속에 quest가 있으니까 충분히 한번 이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픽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효우는 일판이나 이제 일본 버전을 보게 되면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 보면 효우는 네, 딜러에서 거의 1등급으로 지금 취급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효우 7성에 대해서 알아본 그레이트 홍타몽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내고 나서 바로 이제 픽업 소환을 한번 해볼 건데, 네, 뽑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